프로젝트 팀 루밍은 어, 사회 속 현실의 문제를 예술적으로 풀어보고자 하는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수진역에는 약 오백여 개의 지하 상점들이 위치해 있는데요. 원래는 이제 동네 상권이라고 한다면 어, 소비자와 상인들 간의 유대관계 속에서 소비 패턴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어, 수진역은 재개발로 인하여서 기존에 살고 계시던 지역 주민들이 많이 이주하신 상태입니다. 어, 끊어진 상인과 지역 주민의 관계를 상인들의 예술 작품을 통해서 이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그 성남 중앙 지하상가에서 작은 사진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지도 않는 것들, 이제 내 내면에 있는 생각들이 그림으로 이렇게 좀 뽑아가지고 그런 것들을 착안을 해서 그림을 그렸다고 이제 하는 것 자체가 나도 좀 의아해했지만 이런 생각을 갖고 진행했다는 거에 대해서도 좀 더 좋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좋았어요. 나는 그런 느낌의 뭐 그림을 그린다든가 그런 어떤 인터뷰를 통해서 이러저러한 음, 그 이미지를 뭐 제작한다든가 이런 걸 난 처음 해봐가지고 다시 하면 더 잘할 것 같아요. <laughs> 기분이 조금씩 좋아지는 느낌, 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느낌, 이런 걸 받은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을 그래도 한 번쯤은 이렇게 되돌이켜서 그러니까 타인의 시선에서 볼 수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내 자신 혼자뿐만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나를 들여다보는 느낌. 상인들도 한 번씩 해보세요. <laughs> 좋아요. <laughs> 재미도 있고.